안녕하세요. 오늘은 귀여운 산타 티 코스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시고 요거 줄 달아서 트리에 ornament로 이용하셔도 귀여워요. 예쁘게 뜨셔서 선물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시작해 볼게요. 링 만들어주세요. 사슬 하나, 둘, 세 번 해주시고 이 링 안으로 한길 긴뜨기 11번 해주세요. 여기 세 코 기둥 세운 네 번째 첫 번째 코에다 빼뜨기 해주세요. 사슬 3개, 실 감아 이번 코는 한 코에 두 번씩 해주세요. 이 기둥이 세워진 게 한 코기 때문에 요거 지금 두 코, 24코 만들어주시고 여기 지금 첫 번째 코에 빼뜨기, 사슬 3개, 이번 단은 지금 빼뜨기 한 코에 한길 긴뜨기 두 번 해주세요. 다음 단부터 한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 코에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번, 끝까지 반복해 주세요. 한길뜨기 한 번, 다음 코에 한 코에 두 번, 36코 만들어주시고 이 네 번째 코에 빼뜨기, 다음 단은 사슬 하나, 둘, 셋, 같은 코에 빼뜨기 한 코에 한 번 더, 다음 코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번, 이번 단은 한 번, 한 번, 여기 같은 코에 두 번 해서 반복해 주세요. 한길긴뜨기 한 번, 다음 코에 한 번, 그 다음 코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번 해주세요. 48코까지 하고 여기 지금 첫 번째, 네 번째 코에 빼뜨기, 사슬 하나, 둘, 세 개 해주시고 지금 옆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빼뜨기, 다시 하나, 둘, 세 개 하고 옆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빼뜨기. 이거를 10번 반복해 주세요. 지금 두 번 고리 만들고 10개 만들어 주셨으면 사슬 하나 하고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사이마다 짧은뜨기 한 번, 한길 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다시 짧은뜨기 한 번, 똑같은 방법으로 반복해 주세요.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번, 한길 긴뜨기 세 번, 짧은뜨기 한 번. 끝까지 10번째 것까지 반복해 주세요. 짧은뜨기 한 번, 사슬 하나 해주시고 여기 지금 요 사이사이 보이시는 요 구멍에다가 첫 번째 구멍에다가 빼뜨기, 사슬 3개, 다음에 빼뜨기. 이것도 계속 여기 끝까지 반복해 주세요. 사슬 3개, 다음에 빼뜨기, 지금은 9개 만들어 주셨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슬 하나 하고 돌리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반복해 주세요. 짧은뜨기 한 번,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3번, 짧은뜨기 한 번. 요 사이사이 구멍에다가 계속 반복해 주세요. 사슬 하나 하고 앞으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 말고 요 다음 전 단에다가 지금 여기 끝에 요 라인에 걸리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 사이사이 여기 첫 번째 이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3개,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실 걸어 빼뜨기, 다시 사슬 3개, 옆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빼뜨기, 사슬 3개, 옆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빼뜨기. 요 지금 8개 만들어 주셨으면 사슬 하나 하고 실 돌려 똑같이 여기 사이사이마다 짧은뜨기 한 번, 한길긴뜨기 3번, 다시 짧은뜨기 한 번 해서 끝까지 8번 반복해 주세요. 사슬 하나 하고 실 잘라주세요. 모자 뜰게요. 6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6코 남기고 7코 더 사슬 하나 만들어주시고 그 코부터 짧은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14번째 코까지 짧은뜨기 한 번씩 해주세요. 14까지 오셨으면 사슬 하나 하고 돌려주시고 첫 번째 두 코, 마지막 두 코는 모아뜨기 계속 위로 갈수록 반복할 거예요. 첫 코, 두 번째 코, 모아뜨기, 짧은뜨기 한 번씩 해주시고 두 코 남았을 때 두 코 모아뜨기, 사슬 하나, 두 코 모아뜨기, 짧은뜨기 하고 두 코 모아뜨기 해주세요. 마지막은 두 코 모아뜨기 해서 사슬 하나 하고 실 잘라주세요. 여기 위에 털모지 뜰게요. 사슬 하나 하고 이 링 안으로 짧은뜨기 5번 만들어주세요. 링 닫아. 여기 지금 첫 번째 코에 빼뜨기, 사슬 하나 하고 이번 때는 한 코에 짧은뜨기 2번씩 해서 총 10코 만들어주세요. 사슬 하나, 이번 때는 다시 두 코를 모아뜨기 할 거예요. 하나, 두 코 모아뜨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고 실 좀 길게 잘라주세요. 요 안에 있는 이 긴 실은 잘라줄게요. 이 눈 스티치는 해주셔도 되시고 어차피 이렇게 올려놓으면 가려지기는 하는데 스티치를 하는 게 더 귀여운 것 같아서 저는 스티치 할게요.